춘분도 지나 본격적인 봄이 오면서 꽃들이 상춘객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고양시가 역사적인 장소인 행주산성을 야간 개장하며 야경을 시민들에게 공개했는데 달빛 아래 꽃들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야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추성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행주산성에 천천히 어둠이 내리고 아름다운 조명과 봄꽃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달빛을 배경으론 선남선녀가 포즈를 취하고 저마다 아름다운 야경을 카메라에 담느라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릅니다. 아이들은 활과 청사초롱 만들기 등 전통 문화체험에 푹 빠졌습니다.
조명도 너무 잘 되어 있고 체험할 것도 많고 다양하게 볼거리가 많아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
행주산성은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왜군을 물리친 역사적인 장소로 지난해 가을에 이어 올해는 봄맞이 야간개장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2020년도 이곳은 대한민국 야간 관광지 100선에 드는 곳입니다. 이곳에 저희가 조명을 설치하고 볼거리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찾도록.
밤마다 작은 음악회가 열리고 25일에는 행주산성의 승리를 무예 검무로 표현한 특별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인근 음식점과 카페도 동참해 야간개장 입장권을 갖고 온 손님에겐 10%에서 20%를 할인해줍니다. 달빛 아래 비친 행주산성의 아름다운 야경은 이번 주 일요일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MBN 뉴스 추성남입니다.